유하 1월 25일 목요일 패치 이후 캐시큐브가 삭제되고 이제부터는 메소로 잠재를 돌릴 수 있게 되었어요. 바로 한번 체험하러 가봅시다. 지닐라도 잡고 균켈도 잡고 더스크도 잡고 루시드도 잡고 윌도 잡고 그 외 이것저것 주간보스 돌아서 메소를 마련했어요. 제 전투력이 1.96억인데 400만 모자라서 2억 안 되는 게 좀 불편하네요. 기다렸다가 보약 버프 찍으면 충분히 2억 될 것 같긴 하지만 이거 어떻게 참아요. 이번에 새로 나온 메소로 잠재 돌리는 걸로 spec up 노려봅시다. 어라, 뭔가 이상한데요? 기습적으로 장갑 쌍크 저격을. 아니다, 기대값으로는 신발 3줄이 그래도 더 뜰 수 있으니까 다시 신발 돌려볼게요. 어? 나 30억 넘게 있었는데? 어? 그냥 직작은 하지 않고 나중에 3줄 사 먹어야겠어요. 유유조각이나 살걸. 그래도 재미는 있었네요. 30억이야 뭐 일주일이면 버는 메소니까 큰 손실은 아닙니다. 재밌게 보셨는진 모르겠지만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그럼 유바.